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 그리고 5일선을 타고 가는 종목, 5일선 위에서 안착하는 주가 흐름만 나오게 되면은 이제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또 높다라는 거죠. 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9월 24일 방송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방송 종목은 버킷 스튜디오입니다. 최근에 오징어 게임이 상당히 핫하죠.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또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징어게임 최근에 상당히 좀 핫하다고 했는데 저는 아직 못 봤어요. 못 봤는데 유튜브에서 리뷰 프로그램을 봤는데 일단은 흥미는 끌더라고요. 재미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볼 생각인데 한번 봐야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국 컨텐츠가 1등을 한 건 처음이에요. 뭐 킹덤 같은 경우도 많은 이슈가 됐었는데 1등을 하지 못했거든요. 못했는데 이 오징어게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증시에서는 또 난리 났죠. 관련주 찾기. 대선 다가오게 되면서 대선 후보들의 어떤 인맥이란지 관련주를 찾듯이 오징어게임 같은 경우도 관련주를 이제 많이 찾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오징어 게임의 제작사 같은 경우는 비상장사입니다. 비상장사고 지금 말씀드린 버킷스튜디오, 뭐 뉴 이런 회사들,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정재 소속사 관련된 종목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화면을 좀 같이 보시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대주주, 거기 주연이죠. 이정재 소속사가 아티스트 컴퍼니인데 여기 대주주 관련 때문에 현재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뉴 같은 경우는 과거에 그 제작사에 투자했던 이력 때문에 강세를 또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도 오늘 0.8% 정도 상승인데 일단은 앞으로 어쨌든 이 오징어 게임도 중요하지만 이와 연관돼서 컨텐츠가 나올 만한 회사들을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스토리라는 회사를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이스토리는 킹덤을 만든 제작사입니다. 제작사라서 오징어 게임도 중요하지만 오징어 게임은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이 한국 컨텐츠라는 영상 컨텐츠라는 부분으로 좀 주목을 해보게 되면은 에이스토리 같은 회사들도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쿠팡플레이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SNL 코리아를 현재 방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하반기에 뭐 지리산이라든지 그리고 이상한 변호사 우병우 뭐 이런 컨텐츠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어쨌든 에이스토리 한번 관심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버킷 스튜디오가 주제였는데 어쨌든 얘기가 새버려가지고 에이스토리로 좀 갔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오징어 게임이 과거의 킹덤 그리고 이제 또 DP 그리고 오징어 게임까지 한국 컨텐츠들의 어떤 인기가 급상승을 하게 되면서 이 향후에 나올 컨텐츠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 향후에 나오는 컨텐츠의 어떤 제작사들 쪽으로 관심을 가지는 게 좋다라는 판단에 에이스토리를 일단 말씀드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버킷스튜디오도 아마 대선 테마처럼 단기전에서 급등이 나왔었다가 아마 식어버릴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지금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뭐 에이스토리 같은 회사들을 관심을 가져보게 되면 아마 이 버킷스튜디오 같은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추가 컨텐츠 관련된 종목들을 말씀드렸다라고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종목이 지금 생각나는 건 에이스토리밖에 없네요. 항상 에이스토리 영상 컨텐츠 하면 에이스토리 이렇게 꽂히다 보니까 지금 생각나는 게 에이스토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키스도 최근에 뭐 부각이 되던데 일단 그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버킷스튜디오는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지 말고 에이스토리 같은 회사를 찾아서 미리 선취매를 하자. 이게 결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입니다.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 일단은 스토리를 보게 되면은 작년 11월 달에 상승했었다가 쉬었고, 그리고 4월 달에 또 상승했다가 쉬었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요 종목은 제가 이전에 항상 이전 방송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 그리고 5일선을 타워가는 종목, 그리고 5일선을 타워가다가 이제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5일선 위에서 5일선 위에서 놀이를 하다가 급등하는 현상 많다고 하면서 예전에 SBS 같은 종목들을 말씀드렸었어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가 났죠. 5일선, 21선 골든크로스, 5일선을 이제 타고 가고 있죠. 이탈했다가 회복했다, 이탈했다가 회복했다. 이제 그러면 5일선 위에서 안착하는 주가 흐름만 나오게 되면은 이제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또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흐름을 보게 되면 아마 요런 식으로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도 5일선을 타고 올라가죠. 그래서 오늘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또 한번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목표 주가를 잡아야 되는데, 요거는 목표 주가를 일단은 분기점은 일단 요 가격대요. 16,500원대. 전고점 아랫부분 16,500원이 돌파가 되면은 아마 전고점 돌파도 저는 된다라고 봅니다. 된다라고 보고요. 목표 주가는 일단 2만원 잡고 있어요. 16,500원이 돌파가 되면 전고점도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렇게 본다라면은 목표 주가 2만원까지 잡아도 무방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최근에 뭐 위드 코로나 얘기 나오고 있고, 또 미국 같은 경우는 백신을 맞은 사람 같은 경우는 입국 제한 조치가 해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외 장거리 해외 노선 쪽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 outbound 여행사 쪽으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힌트 여기까지 드릴게요. 히든 종목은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주말 동안 한번 고민해 보시고 매수해 보시게 된다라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